미국 이티에프에 투자해서 연 천만 원을 벌었는데 갑자기 매달 이십만 원짜리 고지서가 날아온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실제로 은퇴 후 투자에 나섰던 육십 대 주부의 이야기입니다. 수익률만 보고 웃다가 건보료 폭탄에 눈물 흘린 이 사연, 바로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사서 묻어두면 부자 된다 고 쉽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 숨어있는 세금, 건강보험료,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의 하락장을 버텨야 하는 심리적 고통 같은 진짜 비밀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이 비밀을 모르면 십 년 넘게 쌓아 올린 수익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성공한 투자자들이 자식에게도 쉽게 알려주지 않는 미국 이티에프 장기 투자의 세 가지 치명적인 함정과 이 함정들을 피해 자산을 안전하게 두 배, 세 배 불려나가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첫 번째 함정은 수익이 소득이 될 때의 배신입니다. 바로 건보료와 배당 삭감 문제입니다. 한 언론사에 따르면 해외 주식 양도소득이 연 천만 원을 초과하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될 수 있습니다. 한 육십 대 투자자는 이 규정 때문에 연 이백사십만 원의 예상치 못한 건보료를 내야 했습니다. 여기에 가상의 인물 김 부장님의 이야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은퇴 후 에스씨에이치디와 브이오오에 투자한 김 부장님. 그는 매 분기 에스씨에이치디에서 나오는 배당금으로 아내와의 외식비, 손주들 용돈을 충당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믿었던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십칠 퍼센트나 삭감되면서 현금 흐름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는 배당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갑자기 깎일 줄은 몰랐다 며 당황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부족한 현금을 메우기 위해 브이오오에서 일부 수익 실현을 하자 더 큰 문제가 터졌습니다. 연 천만 원이 넘는 양도 차익 때문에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탈락해 매달 수십만 원의 건보료까지 내게 된 겁니다. 수익은 늘었지만 가처분소득은 오히려 줄어드는 최악의 상황을 맞은 것입니다. 두 번째 함정은 더 무섭습니다. 부의 대물림이 세금 폭탄이 되는 순간입니다. 여기에는 양도소득세 이월 과세 라는 아주 중요한 규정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천만 원에 산 이티에프가 일억 원이 되어 자녀에게 증여했다고 해보죠. 그리고 자녀가 급전이 필요해 이걸 일 년 안에 팔았습니다. 자녀의 양도 차익은 얼마일까요? 영 원이 아니라 무려 구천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좋은 마음으로 자녀에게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증여했지만 이 일 년 보유 규정을 알려주지 않아 자녀가 수천만 원이 양도소득세 폭탄을 맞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증여를 통해 양도세를 아끼더라도 자녀의 금융소득이 늘어나면서 내야 할 건강보험료가 아끼려던 증여세보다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역설적인 상황도 발생합니다. 출구 전략과 세금에 대한 이해 없는 증여는 축복이 아닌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장기 투자의 어두운 그림자를 살펴봤습니다. 아마 마음이 좀 무거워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함정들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조금만 알면 얼마든지 피해 갈 수 있는 장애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시기에 은퇴한 박 선생님의 이야기를 해보죠. 그녀는 달랐습니다. 처음부터 수익률이 아닌 세후 현금 흐름에 집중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배당주 외에도 성장에 집중하는 브이오오를 함께 담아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십일월이 되면 마치 건강검진을 하듯 자신의 계좌를 들여다봤습니다. 양도차익이 이백오십만 원 기본 공제와 천만 원 건보료 기준을 넘지 않도록 수익을 분할 실현하는 rebalancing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자녀에게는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만들어 국내에 상장된 미국 이티에프를 증여하며 이건 최소 삼 년 이상 묻어두는 거란다. 그래야 세금 혜택을 다 받을 수 있어. 라고 규칙까지 명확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두 사람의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박 선생님의 성공 요인은 단 하나입니다. 투자는 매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관리와 매도까지가 한 세트 라는 것을 완벽하게 이해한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비용, 즉 세금과 제도를 백 퍼센트 활용해 통제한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 로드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자동 투자 로 멘탈의 함정을 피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증권사 앱에서 해외 주식 적립식 매수를 신청하세요. 첫 투자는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브이오오나 배당성장주인 에스씨에이치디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장이 폭락할 때 공포에 파는 실수를 막기 위해 시장을 보지 말고 그저 월급날에 맞춰 자동이체 알림만 확인하십시오. 이 간단한 설정만으로 당신은 시장 예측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연평균 십일 퍼센트대 복리 수익률에 가장 가깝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수익 관리로 세금과 건보료 함정을 피하는 것입니다. 매년 십일월 당신의 해외 주식 계좌의 실현손익을 조회하세요. 총 양도차익이 이백오십만 원이 넘는다면 손실난 종목을 일부 매도해 손익을 상계 처리하십시오. 특히 은퇴를 앞둔 투자자라면 연간 실현이익이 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매도 규모를 조절하는 현금 흐름 관리를 반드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매년 오십오만 원의 세금과 연 이백사십만 원에 달하는 건보료 폭탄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해결책은 출구 전략으로 자녀의 미래를 지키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이티에프를 증여할 때는 증여 후 일 년 이내 매도 금지 규칙을 마치 계약서처럼 명확하게 알려주십시오. 더 좋은 방법은 자녀 명의로 아이에스에이, 즉 중개형 개인종합 자산관리계좌를 개설하고 국내에 상장된 미국 추종 이티에프를 사주는 것입니다. 비과세 혜택을 몸으로 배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경제 교육입니다. 단순히 자산을 물려주는 것을 넘어 세금과 제도를 이해하는 금융문맹이 아닌 금융 엘리트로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미국 이티에프 장기 투자의 진짜 비밀은 어떤 종목을 사느냐가 아니라 세금과 제도라는 보이지 않는 규칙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할 함정들은 투자를 막는 벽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현명한 투자자로 성장하게 만드는 디딤돌입니다. 오늘 알게 된 이 비밀들은 당신의 자산을 훨씬 더 안전하고 단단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증권사 앱을 열어 올해 실현손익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세요. 그 숫자를 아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상위 십 퍼센트의 현명한 투자자가 되는 첫걸음을 뗀 것입니다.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또 다른 투자의 비밀이나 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집단 지성의 힘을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돈이 잠자는 동안에도 일하기를 바라며 부자의 서재였습니다.